예, 제가 예전에 <clears throat> 집에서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있다가 드라마를 보는데 굉장히 예쁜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그게 김예원 씨였어요. 아, 저렇게 예쁜 목소리도 있구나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마침 6월 중순에 스페셜 DJ를 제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가지고요. 한번 기용을 해봤습니다. 근데 목소리만 이쁜 게 아니라 매우 진심으로 청취자와 소통을 하고 초보 DJ라고 볼 수 없는 그런 매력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아, 이분과 함께하면은 프로그램이 정말 잘 되겠다 생각을 해서 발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쁜 목소리만큼 외모는 어떤 것 같습니까?
아, 외모는 뭐 보고 계신 만큼 이쁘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예, 그 스페셜 DJ 분들을 뭐 어떤 뭐 경쟁이라고 보면 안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분들 중에 저희 시간대에 맞는 어떤 개성이 가장 잘 맞을 것이냐를 가장 중점으로 봤고요. 그 저녁 8시 때 타사들과 비교했을 때 목소리가 가장 편안하고 달콤하다. 그리고 가장 친구 같은 목소리를 가졌다. 저는 딱 이틀 해보고 설탕 같은 목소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목소리가 이제 필요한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해서 발탁을 하게 됐습니다.
슈가 그렇죠? 네.
설탕이요?
설탕. 꿀이도 좋아요.
네, 김설탕.
설탕, 김설탕, 김슈가.
네, 김설탕 DJ입니다.
<laughs>
라디오가 지금 시대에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이어오고 있는 몇 안 되는 매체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그게 굉장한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꼭 도전을 해보고 싶었던 부분이라 준비를 솔직히 많이 했었어요. 먼저 대본을 받고 어떤 청취자분의 사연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그 부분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고, 보다 더 소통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방송 전이나 방송 진행하면서나 네, 그 부분이 아무래도 좀 자연스럽게 진행을 했다고 좀 칭찬을 받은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네.
아, 준비된 DJ였네요.
네, 준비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거 굉장한 저한테 쉽지 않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후에 정식 DJ가 만약에 안 되더라도 스페셜 DJ로서 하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했기 때문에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 계속해서 오랫동안 청취자들과 함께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네.